덕결 미 보병들의 기동성을 책임지는 차, 오늘은 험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기동성 다목적 차륜차, 유형 경 유틸리티 차량, 중량 2.5톤, 최고속도 113km/h. 전쟁에서 병력과 물자의 수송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미국 역시 수많은 트럭을 활용해서 각 부대에 보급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종류의 트럭은 정비에 큰 문제를 만들었고 험준한 지형에서 전술 기동성과 수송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이에 미국 1981년에 고기동 다목적 전술 차량이라는 사업을 벌였습니다. 군대가 쓸 수만 대의 차량을 발주할 예정으로 막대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였기에 무려 51개의 회사가 차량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수십 대의 시험 차량 중 군대가 제시한 조건을 모두 달성한 AM 제너럴사의 프로토타입 차량이 채택됩니다. 미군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사업 이름인 HMMWV를 차량명으로 만들었지만 읽기가 어렵던 군인들 통칭 험비라고 애칭을 붙였고 시간이 지나 이름으로 굳어졌습니다. 험비는 어떠한 환경 속에도 보병들을 전장에 도착하게 도움을 주었고 시가전을 많이 하는 미군들의 유용한 방패막이도 되었습니다. 이런 높은 효율성 때문에 현재까지 총 28만 대가 생산되어 전세계 미 육군들의 작전에 투입되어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바뀌면서 방탄 능력과 급조 폭발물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어 미국의 새로운 전술 차량인 JLTV에게 전술 차량 자리를 물려주고 2050년까지의 운영을 마지막 퇴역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상 미군의 다목적 전술 차량 험비를 알려드렸습니다. 보고 끝!